이거 쿠팡으로 주문했어요. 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음. 아. 안녕하십니까, Tooth Breaker입니다. 캅! 일단 저는 오스트리아 비엔나를 떠나서 한국에 잘 도착한 상태고요. 그리고 집에서 지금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하는 상태예요. 지금 오늘이 한 육 일차 정도 됐는데 굉장히 지겨워요. 죽을 것 같아. 외국은 더 헬이다. 제가 외국 갔다 왔잖아요. 장난 아니던데 거기 분위기? 한국이 짱이야 진짜. 한국은 더 좋은 게 음식집 문을 안 열더라도 또 배달 문화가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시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솔직히 외국에 있으면서 이 회가 진짜 먹고 싶었어요. 이 회랑 소주랑 이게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거 쿠팡으로 주문했어요. 만원 정도 하더라고요. 갸꿀. <laughs> 음성 나와도 자가격리해야 돼요. 네, 음성 나와도 자가격리 이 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집에서 혼자서 지내고 있고요. 부모님과 강아지, 할머니는 다른 집에 계세요. 반지하 집을 두 개를 운영하는데 그중 하나를 제가 독차지했습니다. 격리 풀리시면 안경 바꾸기 컨텐츠 어떠십니까? 솔직히 이게 얼굴을 좀 많이 가려줘가지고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 꺼벙이 보여도 이 안경 벗으면 너무 싸나 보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안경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린티비 안 보고 싶냐? 무척 보고 싶죠. 하루에도 한 세 번씩 전화통화를 하고 매 순간마다 이제 연락을 하는데 태국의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더라고요. 저녁 열 시부터 새벽 네 시까지 나가면 좆되는 거야 그냥. 우리나라 한때 막 계엄령 내려졌었죠. 뭐 그거랑 똑같이 밖에 싸돌아다니면 그냥 깜빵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태국 상황 굉장히 안 좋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 준비물, 여러분들도 할 거 없이 적적하시다면 이 소주 한 병 같이 꺼내주시고요. 같이 먹어요 이거. 아, 근데 왜 불안하게 깐 소주야? 이거 소주 맞아? 냄새가, 이거 집에 남는 소주 있냐고 어머니한테 물어봤는데 이거를 주시더라고요. 근데 왜 깐 소주야? 그 까는 소리도 안 들리고 냄새도 이상해. 자, 일단 먹어볼게요. 이거 소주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어. 뭐야 이거? <laughs> 망했는데 이거? 이거 소주가 아니라 물도 아닌 것이 좀 이상한 시큼한 맛이 나요. 오줌 넣는 거 아니야 설마? 아, 망했다. 오늘 광어는 그냥 여기 보이는 콜라랑 먹어야겠네요. 뭐 술 안 먹고 좋지 뭐. 그러면은 이거 한번 오픈해 볼게요. 이거 쿠팡에서 만원 주고 산 거거든요. 굉장히 좀 맛있어 보여요. 예전에 숙성광어 먹어본 적이 있는데 감칠맛은 있는데 씹는 느낌은 좀 덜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광어를 뜯고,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스트리아에서 사온 와사비 같은 건데 홀트스레시? 어, 발음하기도 어려워 이거. 음, 굉장히 겨자 냄새가 많이 올라요. 와사비 같기도 하고. 근데 먹어보면 그렇게 맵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한 입 먹어볼게요. 음, 그렇게 맵진 않아. 달달하고 그 와사비의 톡 쏘는 맛이 조금씩 올라와요. 자, 일단 이 광어의 지느러미 살, 이게 최고죠. 이게 하이라이트지. 광어 하면은 요거지. 요거는 아무것도 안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거지. 아, <laughs> 이 맛이 너무 그리워서 한국 온 거야. 진짜 외국에서는 생선이나 고기나 날로 잘 안 먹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선회가 너무 먹고 싶어요. 특히 광어 너무 좋아. 아, 근데 술이 없네. 아, 원래 회한점에 소주 한 잔 먹어야 되는데 이 정체불명의 액체 이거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초고추장 찍어서 먹을게요. 회 먹을 줄 아는 사람은 간장 찍어 먹는다 하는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초장이 더 맛있어요. 아, 초장 너무 좋아. 음. 아, 확실히 숙성회라 그런지 몰라도 탄력은 없는데 그 뒷맛, 감칠맛이 너무 좋아요. 아, 지금 투스 형님은 어디 계신가요? 예전에 같이 있지 않았나요? 라는 댓글이 올라왔는데 저희 형은 이 반지하 습기가 싫다고 뛰쳐나갔어요. 독립했어요 지금. 그래서 서울에서 혼자 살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번에 격리가 끝나면 한 번쯤 놀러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빨.
투수야, 남자든 여자든 선생님 공무원이면 결혼 상대로 괜찮은 거냐? 내 입장에서는 조금 신기한 게 왜 조건을 보고 결혼해요? 조건을 보고 결혼하는 게 대다수라고 하지만 마음 없이 조건만 보고 결혼하면 행복할까? 나는 그거에 대해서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만약에 나는 조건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면은 뭐 가는 거고, 아니다, 나는 진짜 내 마음도 있고 호감도 있고 내 필이 있어야 된다, 그럼 그 사람 만나는 거고 뭐 그런 거지. 뭐 결혼 나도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결혼까지 어떻게 상담합니까? 모르겠어. 사실 제 남친이 투스님 화끈한 성격 좀 닮았으면 해서 투스님 영상 보라고 하는데 학습이 될까요? 이거는 감히 제 생각이에요. 정답은 아닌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그 사람 있는 자체를 존중해줘야 되지 않을까. 구태여 남을 바꾸려고 할 때 거기서 스트레스가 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난 이 사람한테 이 정도를 바라는데 이 사람이 이만큼을 안 해. 아니면 이런 성격이 아니야. 그걸 바꾸려고 해. 그럼 이 사람도 스트레스 받고 나도 스트레스 받잖아. 그러면 좋은 관계가 지속될 수 없다가 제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성격을 <laughs> 닮으라고 해서 영상을 보라고 하는 건 좀 애매하지 않나요? 야, 재밌으니까 봐. 이 정도면 괜찮아. 한국 잘 들어오셨어요. 고맙습니다. 한국 오니까 확실히 좋긴 해. 마음적으로 너무 여유로워요. 뭔가 외국에 있을 때는 그래도 내가 집에 있으면서도 좀 불안불안한 느낌이 많이 있었는데 막상 한국에 이렇게 돌아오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달까? 너무 좋아요. 여행 중에 돌발 상황 이야기 좀 해주세요. 제일 기억나는 거는 그 인도. 아, 그 인도 찌질한 새끼 그거. 헤이 코로나! 개새끼 그거. 일단 첫 번째로 빡친 건 그거고요. 두 번째는 그 노숙자, 그 우크라이나 노숙자 만난 거. 딱 그거 두 개 빼고 막 이렇다 할 만한 게 없었어요. 베트남 버스 추난 것도 있잖아요. 아, 베트남까지 다 포함해서? 근데 베트남은 그거 빼고 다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 진짜. 베트남은 언젠가 다시 한번 가고 싶은데 지금 한국이랑 베트남 좀 사이가 안 좋죠? 뭐 정서랄까? 뭐 그런 게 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뭐 당장 베트남 가서 욕 먹을 이유가 있을까? 지금 당장은 안 갈 것 같아요 베트남. 투스 노가다 다시 하실 예정인가요? 아니요, 노가다는 솔직히 하면서도 너무 좋았고 재밌었지만 제가 하고 싶은 꿈을 이루기 위한 그 초석이었달까? 돈이 없었으니까 돈 마련해야지. 그래서 이제 노가다는 안 할 생각이에요. 나중에 뭐 한 달짜리 단기 프로젝트가 있다면은 친구 녀석, 아서킹 녀석과 갈 생각도 있지만 지금 당장으로선 뭐 노가다를 안 하고 제 일이라고 생각되는 이 유튜브 일을 계속 할 것 같습니다.
이빨.
터키 여행 인간적으로 추천할 만해요? 전 터키 굉장히 좋았어요. 솔직히 터키에 오월 중순까지 있어야 됐는데 지금 모든 일정이 다 틀어졌어요. 그래서 빠른 한국행을 한 거였는데, 아까까지만 해도 아, 내가 지금 이 순간에 터키에 있었더라면 이 생각을 할 정도로 터키는 굉장히 좋은 그런 나라였습니다. 다음에 가고 싶은 여행지는 어디예요? 뭐 인도네시아도 괜찮을 것 같고 라오스도 한번 가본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여행 경비 궁금하다. 여행 경비 인도에서 제가 숙박비 빼고 십만 원 정도 쓴 것 같아요. 인도에서는 모든 물가가 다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저렴했어요. 제가 뭐 옷을 사거나 어딜 돈 내고 들어가거나 이런 걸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딱 먹는 거 그리고 교통비 이런 거 십만 원 정도? 그리고 터키에서는 옷 사는 거 빼면 십이만 원. 왜냐면 모든 음식을 다 사서 해 먹었으니까. 그리고 돈 내고 들어갔는데 안 들어갔어요. 그리고 우크라이나에서도 한 십만 원 정도 썼던 것 같고 십만 원 조금 넘게 썼나? 음악 비지엠 휴대폰 어플로 만들고 싶은데 예전에 쓰시던 어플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예전에 핸드폰으로 쓰던 거는 삼성 갤럭시 거기에 있는 사운드 캠프라는 어플이었는데요. 지금은 사운드 캠프가 단종돼서 더 이상 설치가 안 됩니다. 딸이랑 단둘이 해외여행을 하고 싶은데 혹시 추천한 나라가 있나요? 당연히 태국. 태국이 짱입니다. 모녀 단둘이 태국 가서 그냥 편안하게 휴양하고 오신 거 추천드릴게요. 태국짱. 우크라이나 여자 다 이쁜가요? 또 우크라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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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크라이나. 지금 몇 번째야, 몇 번째요? 아, 진짜 우크라이나 갔다 온 이후부터 우크라이나 여자 이뻐요? 진짜 김태희가 밭을 매요? 이쁜 사람은 이쁘고 안 이쁜 사람은 안 이쁘다. 이게 그냥 딱 정답이에요. 이쁜 사람은 이쁘고 안 이쁜 사람은 안 이쁘고, 내 눈에 이쁘면 이쁜 거고 네 눈에 안 이쁘면 안 이쁜 거고, 뭐 그런 느낌? 근데 젓가락은 왜 들고 계신 거예요? 아, 젓가락이요? 네, 광어 먹으려고 갖다 놨는데 소주도 없고 얘기하다 보니까 까먹었어요. 음. 어, 광어 너무 좋아. 회초장이라니 국물 어기시네요. 그러면 초장 안 찍어 먹고 뭐 먹어요? 간장? 간장은 태국에서 많이 먹어요. 한국은 한국에서 먹을 수 있는 초장을 먹겠습니다. 한국 와서 꼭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어요? 그게 광어예요. 광어랑 치킨 딱 이거 두 개. 치킨은 온 첫날에 먹었고요. 광어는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떠들면서 먹고 있습니다. 태국이 우리나라보다 해산물 가격 저렴한가요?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 회 같은 거는 한국이 훨씬 저렴하고 안전하기도 하고, 그리고 태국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못 먹는 그런 음식들이 있죠. crayfish나 굉장히 좀 희귀한 그런 갑각류랄까? 그런 거? 원래는 유럽 갔다 오면 태국으로 돌아갈 예정이었어요? 아니요, 한국으로 올 예정이었어요. 오월 중순에 한국에 올 예정이었는데 그게 한 달 빨라지게 되었습니다. 터키를 다시 못 들어가게 됐거든요. 아, 일단 여러분들에게 앞으로의 계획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 자가격리가 끝나면은 여기 의정부 집에서 며칠 더 있다가 아마 은혜 갚은 까치 마냥 노가다 하우스였던 청주 보컬형네 집에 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보컬형 좀 맛있는 거 좀 많이 사주려고요. 아, 그리고 지금 핸드폰이 마탱이가 하나 가가지고 핸드폰도 하나 바꿔야 될 것 같아. 근데 아이폰이 나온다네? 그래서 아이폰 에스이 투도 노리고 있습니다. 머리 집에서라도 잘라야 되지 않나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를 한번 물어보고 싶었어요. 이 머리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제가 이제 여기 탈모가 많이 진행 중이에요. 이제 머리가 있을 날이 사 년밖에 안 남았어. 사 년 후에는 나 꼼짝없이 대머리란 말이야. 그러면은 그 전까지 할 수 있는 머리는 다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어떤 머리를 하면 좋을까? 일단 라면 머리, spin swallow 펌, 그리고 두 번째로 그 노가다 추노, 그 김병지 머리라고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는데 울프 컷이거든요. 아, 그리고 또 뭘 해야 되나? 지금 여기서 파마를 한번 할까 말까 고민 중입니다. 염색은 하지 말고 투블럭 합시다. 투블럭 하면 김정은 되는데 여기 볼살 볼록 나와가지고 진짜 김정은 돼요. 에즈펌 해주세요. 에즈펌이 뭐야? 에즈는 내가 알기로 에이에스에스.
엉덩이 뭐 그런 느낌인데? 아이, 너무 마구니가 끼었네. 아이, 미안합니다. 박새로이 컷 가자. 아, 일단 구렛나루가 있어야 된다고. 구렛나루 없으면은 김정은 된다고. 여기 볼살이 볼록 나와가지고 진짜 뚱땡이 된다고. 뚱땡이. 마, 삭발 가자. 아, 지 인생 아니라고. 사 년 후에 어쩔 수 없이 삭발 돼요. 강제 삭발 돼. 그때 머리 다 빠져. 린티비에게 물어보고 머리 자르세요. 그러면 주체성이 없잖아. 내 인생에 대한 주체는 내가 되어야 되는데, 어, 난 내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 할 거야 이러면 너무 없어 보이잖아. 난 내가 좋은 머리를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일단 여자친구의 의견은 철저히 무시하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에서 제일 유행하는 머리 해주세요. 그 톰보이들이 하는 머리가 참 이쁘던데. 남자 같은 매력도 있으면서 중성적인 그런 귀여운 매력도 있고, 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태국 톰보이 머리. 대머리는 정력이 세다. 아, 부정은 않겠습니다. 대머리 되면은 더 세지는 건가? 투수형 고등학교 때 몇 장이셨나요? 방구 좀 끼셨을 것 같은데? 저는 짱 개념이 없었어요. 우리 학교는 그렇게 막 일진 그런 놀이 하는 애들도 많이 없었고, 있다고 해도 제 뒤에는 든든한 체육과 형들이 있었기 때문에 건드리지 않았어요. 나를 건드리는 건 우리 체육과 전체에 대한 싸움을 건 것과도 마찬가지거든. 그래서 그 일진 애들이 꼭 운동부 애들은 안 괴롭히잖아요. 똑같아. 근데 우리 학교 자체는 일진이 많이 없었어. 동남아에도 인종차별이 존재하나요? 아, 물론 존재해요. 이 사람 사는 곳이면 어디든지 다 차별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가령 태국 같은 경우는 뭐 라오스나 미얀마나 캄보디아나 우리랑은 다른 사람 뭐 이런 느낌으로 보는 경우가 있고요. 그리고 오스트리아에서는 터키 화교들을 굉장히 좀 안 좋게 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거 어디 가나 다 있는 것 같아. 뭐 좀 먹어주세요. 아, 말하다 보니까 까먹었다. 아, 광어 너무 맛있어. 인도는 다시 안 가실 계획인가요? 인도는 제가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삶을 포기하고 싶을 때 한번 다시 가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안 갈 것 같아. 일단 여러분들 오늘 스트리밍 여기까지만 할게요. 광어도 지금 바짝바짝 마르고 있고 도저히 이걸로는 제 욕구를 채울 수가 없으니까 어머니한테 부탁해서 소주 한 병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이상 Tooth Breaker였습니다. 갑!